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기 원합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단 한순간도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아니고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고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의 호주머니를 노리는 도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를 회복케 하셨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치유하심이면 도적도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치유하지 못할 자가 없고 하나님을 회복하지 못할 상황들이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와 같이 세상이 나에게 무엇을 줄까 염려하기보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며 모든 것을 능히 이기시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